송가인이 사랑의 반쪽을 찾았다. 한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사랑의 반쪽을 찾았다. 팬들과 미디어는 그녀의 연애 소식에 큰 관심을 보이며 응원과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송가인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만큼 그녀의 연애 소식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송가인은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사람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알리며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있다고 전했다. 팬들은 송가인의 진심 어린 행복을 응원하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기대를 하고 있다. 송가인이 사랑의 반쪽을 찾았다. 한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드디어 사랑의 반쪽을 찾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송가인은 특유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한국 음악계에서 사랑받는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로 그녀의 개인적인 연애 소식마저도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다. 송가인은 최근 진행된 한 인터뷰에서 자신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사람과 만나면서 새로운 행복을 느끼고 있다고 밝혔다. 그녀는 오랜 시간 동안 나의 음악과 삶을 지지해준 팬들에게 감사하며 이제 나만의 소중한 사람과 함께 미래를 준비하고 싶다고 말했다. 송가인의 진심 어린 고백에 팬들은 한결같이 따뜻한 응원을 보내며 그녀가 일과 사랑 모두에서 행복을 찾기를 기원하고 있다. 송가인의 연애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이상형과 연애 스타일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그녀는 과거 인터뷰에서 유머 감각이 있고 따뜻한 사람에게 끌린다고 밝혔으며 항상 서로에게 힘이 되어줄 수 있는 관계를 꿈꾼다고 말한 바 있다. 이러한 언급을 통해 송가인이 이상적인 상대를 만났다는 추측이 퍼지면서 더욱 큰 화제가 되고 있다. 송가인은 그동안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국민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고 방송 프로그램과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소통해왔다. 그녀의 음악 활동은 물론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유지해온 그녀의 성격 덕분에 이번 연애 소식에 많은 이들이 진심 어린 축하를 보내고 있다. 팬들은 그녀가 일과 사랑에서 모두 성공을 이루기를 기원하며 앞으로의 행보를 응원하고 있다. 송가인의 이번 소식이 그녀의 음악적 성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김태연 스타랭킹 윤트로 부문 3위 차지. 트로트 가수 김태연이 최근 발표된 스타랭킹에서 여자 트로트 부문 3위를 차지하며 주목받고 있다.
김태연은 독보적인 실력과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신예 트로트 스타로 이번 순위 발표를 통해 다시 한번 그녀의 인기를 입증하게 되었다. 스타랭킹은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지는 인기 순위 시스템으로 김태연은 이곳에서 강력한 경쟁 속에서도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과 무대 매너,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밝히며 김태연을 열렬히 응원하고 있다. 김태연은 평소 깊이 있는 가창력과 감성 어린 목소리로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특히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노련한 무대 매너와 성숙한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과 재능 덕분에 이번 순위에서도 당당히 3위에 오르게 된 것이다. 김태연의 팬들은 이번 결과에 기쁨을 나타내며 앞으로도 화려한 모습을 바라고 있다. 김태연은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멋지다. 무대에서 건강한 모습을 기대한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김태연은 현재 다양한 음악 활동과 함께 무대 생활을 보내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이 기대된다. 팬들과 대중의 지지 속에 더욱 빛나는 음악을 이어갈 김태연의 미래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